안녕하십니까. 회원복지관 요가 강사 김윤미입니다. 집에서 쉽게 따라할 수 있는 누워서 하는 동작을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잘 따라해 주세요. 자, 손발 간격 삼십, 두 손 올려 쭉 만세하세요. 자, 그대로 쭉 올려봅니다. 허리, 허리가 매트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꾹 눌리시고요. 자, 쭉 만세. 그 다음 손 옆으로. 자, 오른다리 들어서 왼쪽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시선은 오른쪽 손끝, 고개 오른쪽으로 돌려서 오른쪽 손끝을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유지하세요. 자, 다시 천천히 들어와서 발 원위치. 이번에는 왼쪽 발을 들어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자, 시선은 왼쪽 손끝 바라봅니다. 자, 그대로 유지하세요. 천천히 왼발 들어서 원위치. 자, 두 손 밑으로 내리시고요. 두 발. 자, 기역자를 만듭니다. 기역자를 만들어서 이번에는 엉덩이를 약간 들어봅니다. 들어서 조금 더 높이, 조금 더. 자, 본인 몸에 맞게끔 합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한번 내리다가 다시 한번 쭉 올려봅니다. 자, 고관절 운동입니다. 그대로 천천히 올립니다. 자, 다시 내렸다. 이번에는 손을 자, 밑으로 쭉 내리면서 발이 엉덩이 쭉만큼 들어옵니다. 이때 발목을, 자, 발목이 안 잡힌 분들은 엉덩이를 잡으셔도 괜찮아요. 발목을 잡히시는 분들은 발목을 잡고 다시 한번 팔꿈치로 바닥에다가 쭉 민다는 느낌으로 올려줍니다. 이러면 등과 허리, 엉덩이 쭉 올라갑니다.
그대로 천천히 내려서 엉덩이 자, 한번 들썩들썩 다섯 번 정도. 자, 밑으로 왼쪽 다리를 밑으로 쭉 내려봅니다. 자, 오른쪽 다리가 왼쪽 무릎 위에 얹어졌습니다. 이때 왼손이 오른쪽 무릎을 잡고 오른손은 옆으로 펼쳐봅니다. 왼쪽으로 넘깁니다. 넘어갑니다. 쭉 넘, 넘기면 오른쪽 무릎이 바닥에, 자, 이럴 때 어깨가 되게 이렇게 아파요. 그러면 자, 손을 이렇게 듭니다. 들어서 오른쪽 무릎이 자, 바닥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쭉 닿인다. 그러면 오른쪽 엉덩이를 조금 더 들어주면 됩니다. 천천히 하셔야 돼요. 너무 세게 하시면 안 돼요. 이때 손을 쭉 들어 올립니다. 자, 천천히 내리면서 허리에, 허리에 두 손을, 오른손이 허리에 가서 허리를 꾹 밀어줍니다. 자, 허리를 밀면서 왼쪽 귀가, 머리 왼쪽 귀가 바닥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쭉 돌려봅니다. 자, 다시 들어와서 이번에 손 원위치에 놓고 오른발, 자, 밑으로 쭉 펴시고요. 자, 이번에는 왼쪽 다리가 오른쪽 무릎에 얹습니다. 자, 오른쪽 무릎에 얹으시고 오른손이 왼쪽 무릎 위에 얹어서 오른쪽으로 넘어갑니다. 이때 왼손은 옆으로 쭉 펼쳐봅니다. 어깨가 조금 아프실 거예요. 자, 오십견 예방 운동입니다. 이 어깨가 되게 아프신 분은 자, 손을 올려 쭉 들어봅니다. 쭉 들어서 그대로 유지합니다. 자, 왼쪽 무릎이 오른쪽 바닥에 닿아 있습니다. 자, 천천히 바닥에 닿아 있다면 내 몸이 정렬이 됐다 싶을 때 손을 살짝 내리면서 자, 허리에 허리를 꾹 눌리는 동시에 자, 오른쪽 귀가 바닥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갑니다. 자, 가다가 닿으면 너무 좋아요. 고개를 천천히 돌려봅니다.
자, 다시 들어옵니다. 자, 이번에는 그 발 그대로 올린 왼발이 오른쪽 무릎에 올린 그대로 자, 들어 올립니다. 떼지 마시고 그대로 들어 올려서 자, 두 손을 깍지를 끼워서 깍지를 오른쪽 무릎 밑에 쭉 이어서 자, 그대로 올라올게요. 자, 목과 머리가 쭉 올라옵니다. 천천히. 자, 목이 아프신 분 안 올라오셔도 돼요. 그대로만 당기셔도 됩니다. 자, 이때 오른쪽 무릎과 왼쪽 발이 오른쪽 무릎 위에 얹어진 그 발, 발꿈치가 내 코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당겨봅니다. 네, 그대로 천천히 내리고, 자, 이번에는 반대로 오른쪽 발이 자, 왼쪽 발 위에 얹어졌습니다. 그 다음에 살짝 기역자로 들어옵니다. 자, 깍지 끼어서 왼쪽 무릎 밑으로 천천히 끌어올립니다. 자, 목이 아프신 분은 그대로 이렇게 끌어올리셔도 돼요. 근데 나는 괜찮다, 목도 괜찮고 다 올라가도 괜찮다 하시는 분들은 자, 천천히 올라옵니다. 천천히. 자, 코가 오른쪽 발꿈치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천천히 올라옵니다. 자, 그대로 천천히 내려갈게요. 그 발 바닥에 놔지 말고, 오른발 바닥에 놔지 말고, 왼발도 바닥에 놔지 말고 그대로 들은 그 발, 자, 이렇게 펼쳐줍니다. 옆으로 발바닥만 닿게끔. 자, 펼쳤다면 자, 두 손을 밑으로 였습니다. 밑으로 이어서 그냥 발바닥끼리 서로 마주치게 합니다. 그 다음 두 손이 자, 이렇게 발바닥 마주친 발을 잡습니다. 잡고 그대로 올라옵니다. 그대로 올라옵니다. 자, 이게 뭐, 못 올라온다 싶은 사람은 이것만 들어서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근데 자, 올라오시는 분들은 같이 올라옵니다. 이렇게. 자, 자, 되시는 분만 따라하세요. 그대로 발을 쭉 뻗어서 바닥에 닿인다는 느낌만 주세요. 네, 그래서 자, 공 굴리듯이 자, 척추가 바르게 되기 위해서 이 동작이 필요한데, 혹시나 이 동작이 하다가 아프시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조금만 시도만 하셔도 돼요. 자, 그대로 또 고개를 들었다가 놓고 한 번 더 자, 공 굴리듯이 굴려봅니다.
그다음 다리를 자 그대로 그 다리를 자 발꿈치를 잡습니다. 두 손을 발꿈치를 잡아서 쭉 올려서 머리 뒤로 간, 보내봅니다. 자, 보내서 내 엄지발가락이 바닥에 닿인다는 느낌만 줍니다. 자, 닿이면 좋지만은 잘 안 닿이니까 그대로 엉덩이만 떨어집니다. 자, 충분하게 들고 허리를 자, 펴줬다면 그대로 내려오면서 옆으로 펼쳐봅니다. 자, 옆으로 그대로 펼쳐줍니다. 자, 어느 정도 펼쳤다 싶으면 다시 한번 들어와서 반복 한 번만 더 해봅니다. 자, 그대로 다시 들어옵니다. 자, 우리가 나이가 들면 구부정하게 이렇게 걸어요. 자신도 모르게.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이 다리를 울러 쭉 펴갖고 옆으로 이렇게 펼쳐주면 다리 선도 예뻐질 뿐더러 자, 허벅지부터 시작해갖고 구부렁하게 되지 않습니다. 그대로 놓으시고요. 자, 두 손 바닥에 한 번 더. 어깨는 바닥에 놓고 엉덩이만 치키 들어봅니다. 자, 그대로 놓으시고요. 자, 다리를 기역자를 만들어서 두 손은 옆으로 펼치고 다리를 들어봅니다. 자, 왼쪽으로 트위스트, 왼쪽으로 다시 정면, 오른쪽으로 한 번 더 반복. 자, 오른쪽. 자, 이번에는 다리 들은 그 다리를 쭉 울러 해서 하나, 둘, 셋 하면 발꿈치가 바닥에 닿으면서 삼십 센티미터 벌어집니다. 자, 내리면서 하나, 둘, 셋, 발꿈치. 한 번 더 올려서, 자, 구십 도 올려서 하나, 둘, 셋, 발꿈치를 당 바닥에 놨습니다. 자, 그 이때 두 손을 깍지를 끼워서 머리 뒤로 들어갑니다. 자, 충분하게 내 몸이 이완이 됐다면 숨 들어 마시고, 자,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넘어갈 거예요. 자, 왼쪽으로 넘어가면서 오른쪽 팔꿈치가 바닥에 닿입니다. 오른쪽 팔꿈치. 자, 이때 허리가 틀어졌어요. 다리는 크로스.
자, 그대로 유지. 자, 다시 천천히 들어가서 이번에는 반대로 들어갑니다. 자, 왼쪽 어깨를 올려서 왼쪽 어깨가 바닥에 닿입니다. 자, 그대로 유지합니다. 천천히 들어와서 자, 그대로 한번 자, 올려서 내 배꼽을 바라봅니다. 자, 천천히 내려갑니다. 두 손 펴시고요. 자, 이번에는 발을 꽂혀서 가슴 쪽으로 쭉 당기면서 그대로 자, 두 손을 깍지를 끼워서 오른쪽 발바닥 그대로 올리면서 자, 다시 이번에는 자, 왼쪽 다리가 사십오 도 정도로 올라옵니다. 자, 이때 내 코가 자, 정강이뼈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줍니다. 그대로 내려옵니다. 다시 오른발 펴시고요. 자, 왼발 깍지 끼워서 가슴 쪽으로 쭉 당겼다가 당기지 않고 바로 하면 이렇게 좀 힘들 수가 있으니까 앞으로 한번 당겼다가 두 손 깍지 끼워서 자, 살짝 올라오면서 왼발 자, 그대로 올립니다. 그대로 올라갑니다. 자, 이때 오른발이 자, 사십오 도 정도 지면에서 사십오 도 정도 자, 올라갑니다. 자, 이때 다시 자, 내 코가 정강이뼈에 닿인다는 느낌으로 쭉 당겨봅니다. 네, 충분하게 당겼다면 머리부터 바닥에 놓으시고요. 살짝 풀어서 다리 밑으로 놨습니다. 자, 다리와 손목을 한번 풀어줍니다.
자, 충분하게 풀었다면 두 손을 자, 엉덩이 밑으로 였습니다. 엉덩이 밑으로 이어서 이번에는 자, 엉덩이 밑에 손을 넣고 엉덩이를 드는 것이 아니고 그대로 발만 들어요. 발만 들어서 자, 발이 옆으로 펼쳤다가 자, 크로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자, 그대로 올립니다. 사십오 도 올렸다 내리면서 꽂혀요. 그러면서 자, 옆으로 옆으로 펼칩니다. 다시 한번 쭉 사십오 도 올렸다가 내리면서 옆으로 펼치면서 허리를, 두 손을 허리를 잡았어요. 허리를 잡고 한 번 더 쭉 올려봅니다. 자, 이때 내 이 머리가 왼쪽으로 한 번 돌렸다. 자, 오른쪽으로 한 번 돌렸다. 정면 한 번 더 왼쪽으로 한 번 돌렸다. 정면 오른쪽으로 한 번 돌렸다. 자, 올리면서 괄약근을 꼭 조아줍니다. 괄약근을 조았다가 풀었다가 괄약근 조았다가 풀었다가 한 번 더. 자, 천천히 내려옵니다. 내려와서 자, 두 발 밑으로 자, 손발 간격 삼십을 쭉 한 번 더 올려줍니다. 쭉 올려서 자, 한 번 더 털어주시고요. 발만 텁니다. 이번에는 손은 안 텁니다. 발만 트세요. 자, 이번에는 계속 누워서 이렇게 천장만 보고 했어요. 이번에는 엎드릴 거예요. 자, 엎드려서 코브라 자세를 들어갑니다. 그대로 올려요. 자, 시선 정면. 자, 충분하게 허리를 펴시고, 자, 그대로 내려와서, 자, 다리를 잡습니다. 발목, 두 발목을 잡으시고요. 자, 그대로 메뚜기 자세 다시 한번 쭉 올립니다. 배바닥에 어깨, 다리 충분하게 올라왔습니다. 자, 그대로 내리고, 내리시고요. 자, 오른쪽으로 살짝 넘어갔습니다. 야, 될 만큼 하셔야 돼요. 억지로. 안 넘어가는데 억지로 넘어가지 마시고, 자, 안 넘어가시면 요 정도만 해도 됩니다. 잘 넘어가시는 분은 어깨가 바닥에 대도록.
자, 한 번 더 반복. 자, 누워서 하는 동작 잘 보셨나요? 집에서 한 번씩 따라해 보세요.